자, 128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함수 y는 로그 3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다음 중 3분의 1의 b-c제곱의 값과 항상 같은 것은 물었습니다. 자, 요런 그림은 자, 일단 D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D의 함수값이 자, 여기 대입을 했을 때 함수값이 여기죠. 근데 보시면 이 y는 x라는 선이 있잖아요. 자, 요 점에서 x와 y의 값이 같기 때문에 그럼 이 값이 이 함수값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로그 3의 d가 요게 돼요. C가 돼요. C가 됩니다. 그리고 C를 또 똑같이 적용시켜 보면 C가 이렇게 가면 함수값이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가 로그 3의 C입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요 값이랑 y는 x가 같아요. 그러니까 b가 로그 3의 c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자, 저희가 지금 b-c를 해야 되는데 얘한테서 얘를 한다는 얘기죠. 자, b-c는 로그 3의 c 마이너스 로그 3의 d가 되죠. 자, 그러면 빼기니까 나누기가 되죠. 로그 3의 d분의 c가 됩니다. 자, 이거 이제 지수에 넣게 되면 3분의 1의 로그 3의 d분의 c가 되죠. 자, 3분의 1이 3의 마이너스 1제곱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에 로그 3의 d분의 c. 자, 요거 곱하기 해서 지수 올려버릴게요. 마이너스 1을. 그러면 3의 로그 3의 d분의 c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됩니다. 자, 밑과 지수의 밑이 같으면 이 진수가 그대로 빠져나가죠. 자, d분의 c의 마이너스 1제곱. 자, 지수의 마이너스 없애면 역수가 되죠. C분의 d. 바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